대한민국 조찬기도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이런 새벽에 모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기도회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무족하고 허물 많은 종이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는 듣는 자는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이 말씀은 네, 제가 참 너무나 좋아하는 내용입니다. 이 요셉, 요셉은 그 큰 대인이다. 네, 사람이 네, 남녀를 가리지 않고 대인이 돼야 돼요. 남을 용서해 줄 때 가감하게 용서해 주고, 또 우리 김정은이 같이 그냥 화끈하게 그냥 또 네, 우리 트럼프 대통령 같이. 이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멋쟁이 같아요. 보니까. 어떻게 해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멋쟁이냐? 트럼프 대통령이 요셉을 닮은 것 같아요. 요셉이 어떻게 해서 대인이냐면 사십오 장에 보게 되면 자기 형들이 요셉을 팔아가지고 이 오늘 본문에 나온 종으로 팔려옵니다. 팔려와가지고 있는데 요셉이 에, 총리가 돼가지고 자기 가족들로 다 에, 지금 그 애굽으로 오게 됩니다. 그럴 때 자기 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 떠나게 돼서 하니까 자기 형들이 벌벌 떱니다. 자기 행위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 요셉이 하는 얘기가 크게 대인의 역할을 합니다. 걱정 마소서. 하나님이 당신들이 나를 팔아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셔서 우리 모든 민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냈다. 당신의 자녀들과 당신들을 내가 전체적으로 지금 뭐 편안하게 살게 해줬다 하고 그렇게 안심을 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어떤 경우든지 남들한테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때가 반드시 온다. 미국의 강철왕 그 카네기 그 회장실에 가면은 조그마한 그림이 하나 붙어 있다고 합니다. 아주 그 회장실에 그림이 붙어 있는 걸 초라할 정도로 그림이 붙어 있는데 어떤 그림이냐면은 그 배가, 조그마한 배가 그 노를 저어야 되는 그 배가 조그마한 배가 붙어있고 그 밑에다가 예, 밀물 때는 반드시 온다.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림이 아주 초라하게 오래된 그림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자가 가서 이 회장님 이 그림이 어떻게 해서 어떤 연유로 이렇게 회장님실에 이 그림이 붙어 있습니까? 하니까 그 카네기 회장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삼십 대 자기가 하도 어려워가지고 세일을 했었는데 그때 밀물 때가 온다. 그 말 한마디에 그 글자를 보고 자기가 도전을 받아가지고 오늘날 이 세계적인 그런 부자가 되었다. 그래서 자기가 그 평생 잊지 못해서 그림을 붙여놨다는 겁니다. 이 요셉은 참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요셉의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가 아마 제가 잠시 한번 말씀드리고, 라헬이라는 사람입니다. 라헬이라는 사람인데 야곱이 아내가 네 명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여인 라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이십일 년이나 남집 생활을 했어요. 남, 무섬 생활을 했다. 자기 외삼촌 집에 가가지고. 근데 라헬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결혼해가지고 보니까 아기를 놓지를 못해요. 예, 그 당시에 아기를 못 놓으면은 저주를 받았다. 그래가지고 라헬이 막 울고 그럽니다. 그런데 라헬하고 결혼하려고 그러는데 자기 외삼촌이 속여가지고 자기 큰딸 레아라는 음, 저 큰딸을 먼저 결혼시킨 그 큰딸에서 자녀들을 많이 낳은 걸 봅니다. 어떻든 이 라헬이 예, 또 저, 그 요셉과 열한 번째 요셉과 열두 번째 벤자민을 놓고 일찍 죽어버립니다. 타계를 하다 보니까 야곱이 자기 그 부인인, 예, 그 사랑, 가장 사랑하는 부인 라헬을 사랑하는 요셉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어. 요셉을 갖다가 다른 열두 명의 아들 중에서 채색을 입히도록, 그 당시에 채색을 입히고서 후계자를 삼는, 예, 그런, 예, 풍습이 있었습니다. 어떻든 이 요셉은 팔려왔습니다. 팔려와가지고, 예, 보디발의, 예, 그, 저, 세계 최강대국의 애굽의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와서, 보디발의 그 당시에 그 팔려온 그 보디발이라는 사람은 시대장이면 이인자였어요. 세계 가장 강대국의 이인자, 왕의 교도소가 있는, 감옥이 있는 그런 그 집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집에 팔려와서 이 요셉이 고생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예, 금수저로 태어나가지고, 예, 아버지의 총애를 받으면서 그래서 살다가 종으로 팔려와서, 그 당시에 종은 재산 목록에 하나 들어간 그런 대우를 받고 있을 때 요셉은. 그런데 요셉이 팔려와서 보니까 그 시대장 보디발이 전에는 무슨 사고가 나고 집에 무슨 일이 자꾸 많이 벌어졌는데 요셉이 온 이후부터는 그 집에 대소사의 모든 게 다 잘 되는 거예요. 사고가 안 나고 그 많은 그 사람들 종사원들이 그 있는데도 전혀 사고가 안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걸 갖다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그러면 보디발이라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다 전에 우리가 어릴 때 보면은 에, 그 며느리가 잘 돌아가서 또 그 집에 사람이 한 사람 돌아가지고 음, 집이 불릴 듯이 일어나서 큰 부자가 되는 것도 보면서 저 집에 며느리가 잘 들어서 그래. 우리 성경에도 보면 오늘 본문에도 오 절에 보게 되면 그 집에 요셉이 그 집에 재산을 맡은 후부터 하나님께서 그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려가지고 잘 되게 했다는 겁니다. 사람에 따라서 복을 하나님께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된다. 그래서 그 우리 믿음의 조상을 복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사 오늘 보면은 이 요셉은 만사 그 형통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왜 만사 형통이냐? 첫째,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안 되는 게 없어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하신 줄 믿습니다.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가 같이 저도 우리 같이 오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안 왔어요. 아직까지 못 일어난 것 같아요. 하나님 함께 안 하시는 분들 같아요. 또 지금 늦게 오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은 여기 보면 만사형통이에요. 만사형통이 다 되는 거예요. 다 돼요. 만사형통 되고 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열일곱 살에 종으로 팔려가지고 십삼 년 만에 세계 최강대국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감옥에까지 갔다가 때가 되기 전이니까 엄청난 그 십삼 년 동안 고통을 당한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음, 대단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 긍정적인 사고 방식만 가져도 절반은 성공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늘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해요. 요셉은 그런 그 종으로 있으면서 늘 자연이었어요. 늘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대로 두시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우리 조상들이 저렇게 어려움을, 흉년이 되어 어려움을 당할 때 나를 통해서 구해주게 하실 것이다. 감옥에 갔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 간수장이 요셉을 거기 총무로 삼아가지고 전체 다 맡긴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보디발의 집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마 왕의 신하들 중에서 우리나라 그 청와대 수석 정도 되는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그 감옥에 와 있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얼마나 많은 그 우리나라의 해도 국회의장 간사라든지 총리 간사라든지 간사 정도로 큰 간사의 살림 사람들도 요셉이 오니까 그 모든 게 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서 형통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셉이 감옥에 갔을 때도 전혀 자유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감옥은 왕이 구해주지 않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요셉이 감옥에서 꿈을 해명을 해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꿈을 해명을 해주는데 꿈을 한 사람은 나는 지금 현재 나가서 나갈 수 있게 저 복직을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당신은 복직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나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랬더니 당신은 바로 총사를 되겠습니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 자기가 복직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그러면 청와대 수석 같은 데들 아주 고위직에 높은 직에 가 있을 때 나를 기억해가지고 내가 억울하게 이렇게 돌아있습니다. 나를 기억해가지고 건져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감쪽같이 네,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애굽의 왕이 꿈을 꾸는데 꿈을 해몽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때 이 신하가 애굽에서 잡혀온 요셉을 기억하고 요셉이 와서 꿈을 해몽해줘 그래서 총리가 됐던 걸 보게 됩니다. 오늘 새벽이기 때문에 오래 하지 못하고 아무튼 이 요셉은 대인이었다. 그런 엄청난 어려움 속에서도 조금도 굴하지 않고 그러한 그 자기를 죽이려고 잡은 또 자기를 팔은 그 형제들을 갖다가 용서해 주는 걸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실정이나 여러 가지 보게 되면은 용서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용서가 없습니다. 없이 그냥 세상 재판에도 많이 하지만 우리 여기에 대한민국 조찬기도에 참석한 우리 모두들은 우리가 남을 용서하고 남을 배려하고 늘 좋은 생각만 하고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하고 또 나를 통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축복받고 나 때문에 이 나라 민족이 잘 되고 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나 때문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되고 그런 우리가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긍정적으로 늘 생각하는 사람 잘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일 차 대전 후에 팔십오 개국이 신생국가가 됐던 거고 또 나라가 새로 생긴 참 독립을 했습니다. 그 나라 중에서 민주화가 되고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잘 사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건 우연일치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연세대학과 새문안교회를 창설한 에, 언더우드 목사님이 저는 그 미국에서 공부를 좀 하면서 언더우드 목사님이 공부한 신학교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언더우드 목사님이 일본 선교사가 교수로 와 있었어요. 대한민국이 참으로 굶고 굶주리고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복음도 들어가지 않고 그런 이야기를 참 불쌍한 조선인들 그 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가서 선교를 할 수 있는 할 사람이 없느냐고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 그때 그걸 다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뉴욕에서 교회가 담임 목사를 청빙을 받고 가려고 하는데 그때 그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선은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네가 좀 다른 그 교회 담임 목사를 하려고 그러냐? 그게 이래가지고 그 생각이 나가지고 바로 그, 예, 그 교회 가지 않고 선교센터에 가서 제가 조선으로 가겠습니다. 그 당시에 이게 조선으로 올라가면 한 삼 개월 넘게씩 걸렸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선교사가 예, 지금 현재 그 우리에게 한 편지가 있어서 그 편지만 한번 기도문이 있어서 한번 읽어드리고 예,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는 상당히 오래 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미국의 그 언더우드 선교사가 그런 이야기를 기도를 했습니다. 이 조선에 예, 참으로 그 와보니까 얼마나 예, 쇄국 정책을 해가지고 그 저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와보니까 풀 한 포기도 없습니다. 조선에 있는 사람도 말문을 열질 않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는 와서 보니까 너무나 예, 자기가 봐도 너무나 그 답답합니다. 그래서 조선이라서 와서 보니까 이러한 그 상태인데 하나님 도저히 제가 이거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조정 대신들도 전혀 말문 열어주질 않습니다. 한 사람도 저 양키들하고 말 상대도 안 해줍니다. 언젠가는 하나님 저분들이 예, 우리와 같이 영적으로 통한 날이 있지로 믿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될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이 어떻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우리가 잘 사는 나라, 선교 대국이 돼가지고 삼만 명의 선교사를 지금 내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 나라의 민족은 위대한 민족입니다. 반드시 우리나라를 통해서 세계가 복음화가 되고 그런 날이, 날이 반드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